내 브이로그를 찍어야 되거든.
맞네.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인간적으로 이거 먹는 게 맞겠지?
나는 그럼 요거 하나. 아보카도 먹어. 아. 맛있으신데? 여기 앉아. 좋았어. 가봅시다요.
Hello and welcome on board. I'm Tom Felton, but you may know me better as Draco Malfoy. Now,
아,
얘 누구지?
누구야?
헤르미온느.
아, 헐, 진짜 헤르마이오니라고 하네.
아이 예쁜데?
아이, 참. 포스터를 모아둔 곳이. 더워. 어떻게 이렇게 동글동글.
진짜 진짜 동글동글한 사람 여기 있구만 지금. 그 턱선 뭐야 지금.
With our magnificent floating pumpkins. You may remember them from the Great War is coming to an end. But first, a couple more things.
머리 엄청 갈색처럼 보인다.
Fame isn't everything.
뭐야, 아까는 분명히 없었어, 아무것도. 어이없네.
Led by Paul
All this year. And be able to create a couple of friends. So, as I'm sure you know, a Dementor.
아, 귀엽.
Now, these are our Dementors. Don't worry, this is as close as they will get. You can see on them there's different types of fabric. There are five types to be exact.
이렇게 힘들어. 다 찍혔대요, 다 찍혔대요.
개 비싸요.
헐. <laughs> 예쁘게 나온 것 같은데?
진짜 어렸을 때 막 바람 흔들리고 막 이래가지고.
다음 점심은 집 근처에 있는 인도 카레집.
물밤 바르려 그랬는데.
이미 끝났어. 와.
예. 내가 해놓은 게.
빅벤이 안 보이는데?
왜? 나 머리 저 와이라노?
그럼 우리 얼굴이 안 보이는데?
에이라이 모르겠다. 에? 빅벤 저 있다. 와, 근데 진 공간 들어가는 중.
동영상이다.
아.
어? 하이라이트를 잘 발랐는데 코가 아주 빛이 나.
헐.
<laughs>
하나, 둘. 눌렸어요.
아, 다리가.
그거 뒤집으면 돼, 자기.
뭘 뒤집어? 와. 근데 그럼 우리가 딴 데를 쳐다보고 있지 않나?
여기를 보면 되지.
같이 찍은 첫 사진이다.
어, 그러게.
가실까요?
갈까요? 오늘도 시작하는 아마따 브이로그.
너무 힘들고요.
전 괜찮고요.
지치고요.
아닌데요.
<laughs> 아, 먹어보세요.
소스만 먼저 먹어봐야겠다.
너무 맛있어.
이거 엄청 creamy하다.
맛있죠?
이것도 맛있다.
음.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night.
는 나를 두고
이진이를 두고라니 잠시 잠시 어딜 갔다 오는 거. 외출.
덕질을 하러 갑니다요.
외출 외출.
이기고 와. <laughs>
That's probably what they were thinking.
She's very overly.
공에서 얼마야?
아,
비슷해?
정가였어, 정가였어.
정가야? 다행이네.
휴.